아. 음. 이제 개두들겨 맞아보자. 멍멍아. <laughs> 어, 근데 미니언 너무 많긴 하다. 타워 쪽으로 한번 끌고 와봐야지. 아! 아! 아, 너무 아까운데 이거? 아, 너무 그냥 너무 설렜다 방금. 너무 일찍 했다. <laughs> 아, 까비 까비. 음, 너무 신났다.
이 신탈의 적이 곧 내 적이니 내 이름 앞에
Good, good. 이거 딱 던져놓고 대가리 잡고 밑으로 칙! 게이득. 꼼짝 못하지 그냥. 아주 그냥 꼼짝 못하지, 꼼짝 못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쩔 건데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 제발 굿. 음. <laughs> 재밌다. 스카너면은 그웬 문도 등등 좀 있긴 한데 다 해볼만해요 그냥. 돌멩이 던지면서 그냥 존버 때려도 돼가지고. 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백성들의 비명이 들린다.
음... 산태 근데 조금 빡세긴 하던데 산태가 W로 막기도 너무 좋아가지고
이 땅을 박살내는 한이 있어도 내 것을 지키고 말리라.
W로 궁이랑 다 막아버리는데 W하고 또 궁 쓰고 또 W 또 쓰니까 그것도 진짜 암이긴 하더라고.
내 동족을 떠난 지도 수천 년이 지났고.
아! 아, 내가 이쪽 팀이었으면 진짜 암 걸렸을 텐데. 다행이야. 근데 일 레벨 때 여기에서 이득 본 것도 있긴 해가지고.
음. 카타도 온다. 어, 다 오네.
거기에 싸울.
야, 너네 너무 오바치는 거 아니야? 죽을라고. 이? 죽을라고 그냥, 으이? 가자, 친구! 아주 그냥 내가 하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 으이? 어딜 그냥 까불고 있어, 개 맞으려고. 형 스카너 장인인데. 적당히 해야지. 적당히 해야지, 적당히. 그냥. 아주 그냥 찹! 하고 대가리 찹! 찹! 아, 죽었네. 아깝다. 어? 뭐, 어쩔 건데, 그냥. 어, 이것도 머리 찍을 만한데? 돌 들고. 개같이 붙어! 아, 아쉽다. 어. 아! 아, 이거 마지막에 너무 아까운데? 깨비. 빨리 지나가 버리지, 그냥. 아깝다.
그토록 그리워했던 자연의 노래고
<laughs>
대지의 힘으로
게이르. 음.
해야 할 일을 기꺼이 하려는 건 오직 나 하나뿐.
안녕히 계세요. 아! 아, 이거 오바지? 아, 진짜 그거 억까다. 근데 어쩔 건데. 으이? 근데 어쩔 건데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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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 쓸걸. 게임 진짜 그지 같다. <laughs> 아, 이거.